정치브로커 명태균 씨가 대통령과 영부인의 추가 육성 녹취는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명 씨는 오늘 페이스북에서 더불어민주당을 향해 국민을 상대로 사기 치지 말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앞서 민주당은 어제 윤석열 대통령 취임 이후에도 윤 대통령과 명 씨가 연락을 주고받았다고 주장하는 내용의 통화 녹음 파일을 공개했습니다. 민주당은 해당 녹취가 윤 대통령 취임 이후인 2022년 6월 이뤄졌으며 명 씨가 지인들과 통화하는 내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녹취록에 따르면 명 씨는 대통령 전화로 통화 아직도 하고요. 대통령은 자기가 그거 안 하는 사람은 안 받죠라고 말했습니다. 윤 대통령이 자신의 전화를 받는다며 친분을 과시하는 발언으로 보입니다. 또한 김건희 여사와 관련해선 김건희 사모는 원래 전화가 세대예요. 비밀 전화가 따로 있죠. 급하게 할 때라고도 했습니다. 명 씨 발언에 대한 진위 여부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명 씨가 실제로 윤 대통령과 전화를 했다면 취임 이후 명 씨와 접촉이 없었다는 대통령실 입장과 정면 배치되는 상황입니다. 이에 박찬대 민주당 원내대표는 3일 기자간담회에서 대통령 내외의 공천 개입 의혹에 관련한 자료가 많다며 정무적으로 시기와 내용을 판단해 필요한 경우 발표할 생각이라고 밝혔습니다.
자료는 많이 있고요. 김건희 여사의 육성도 있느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부분은 우리가 NCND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추경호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이날 민주당이 녹음을 입수한 것이 있으면 빨리 공개하라고 지적했습니다.
민주당이 녹취를 입수한 거 있으면은 빨리 공개를 하십시오. 이게 무슨 49작 드라마도 아니고 그렇게 흥행을 지금 겨냥해서 이렇게 하실 부분은 아니다.